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새로운 날이 주님의 선물임을 알기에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오늘도 연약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로운 아침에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세상은 자연의 질서를 따라 움직여가는 듯 보이지만 실상 그 속에는 약동하는 하나님의 질서와 역사하심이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죽음의 권세 아래서 절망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당신의 귀한 아들을 보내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일하시는 그 역사하심을 통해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이 절망의 세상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음을 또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시련 같고 실패한 것 같고 고난을 당한 것 같으나 그 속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고난을 견디며 형통한 삶을 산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을 믿고 기대하기에 평안을 누리며 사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결혼 생활을 하다가 그만 안타깝게도 별거를 하거나 이혼을 하게 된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시는 귀한 그 배필을 믿고 끝까지 함께하려 하였으나 인간의 부족함으로 서로 용납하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여 상처와 고통으로 살다 어렵게 이혼하게 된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 감히 나오기조차 어려운 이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 이름을 불러주시며 그들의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늘 죄인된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이들의 상한 마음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억울한 마음과 분노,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자신에 대한 연민, 그리고 부끄러움과 후회의 모든 감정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평안을 내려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이를 일찍 하늘나라로 보내고 아픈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배우자를 잃은 가여운 사람들에게, 자녀를 잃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도울 천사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홀로 있어서 외로운 이들, 먼저 간 이를 향한 연민과 후회로 힘들어하는 이들의 마음에 위로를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홀로 살아갈 것이 두려운 사람들에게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성도들, 이웃들을 과의 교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을 홀로 키워야 하기에 힘도 붙이고 지혜도 부족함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인도자가 되어 주시고 목자가 되어 주시어서 푸른 초장으로 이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울며 기도할 때마다 하갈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랜 시간 동안 코로나19 감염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 애쓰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의 임원들과 직원들, 지자체 공무원들, 119 구조대원들, 경찰들, 그리고 선별진료소와 보건소의 직원들, 구청의 직원들, 의료봉사자들, 병원의 의료인들과 간호사들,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감염병을 막기 위해 애를 써왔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특히 일선 현장에서 확진자들을 돕고 치료하고 있는 이들이 고된 노동으로 몸도 마음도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자신들도 감염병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주님, 생명을 살리려는 고귀한 마음으로 섬기는 이들을 주님께서 귀하게 보아주시고 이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현장에 가족을 내보내고 마음 졸이며 주님께 기도하는 의료인 가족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감염병이 돌고 있는 상황 속에서 세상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귀감이 되기를 원합니다. 방역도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개인 위생도 철저하게 지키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도 잘 돌보며 정돈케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세상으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인내하며 박해하는 이를 위해 기도하며 세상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5살 은유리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쁘던 머리카락이 사라졌습니다. 소아암으로 고생하는 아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엄마 아빠들의 슬픔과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 어린 생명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이들을 위해 보내주신 천사와 같은 부모님들과 함께 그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부모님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침내 승리케 하실 주님, 잃은 양 하나도 찾아 나서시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고 기적을 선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뇌수술 이후 상태가 나아지지 않는 어머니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님이 있습니다. 막혔던 것들 열리게 하시고 떨어진 것들이 붙게 하시고 기능을 못하던 것들이 새롭게 기능을 발휘하도록 주님께서 생명의 흐름을 만져 주시옵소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말씀을 받습니다. 경건하고 겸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진리를 얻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5장 21절로 28절입니다. 창세기 45장 21절로 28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아버지에게 길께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은 바로가 은혜의 눈을 가지고 요셉에게 이제 그 모든 가족들을 데리고 오라고 명령하는 장면, 그리고 후대하라고 하는 장면, 그리고 수레, 자신의 수레까지 내어주면서 그분들을 안전하게 모시고 오라고 하는 그 명령을 내리는 장면을 우리가 읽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마음에, 어떤 사람의 눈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또 하나님의 귀한 그 변화, 우리가 은혜를 입을 수 있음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그 바로의 그러한 명령을 따라서 이제 요셉이 형제들을 돌려보내는 장면입니다. 돌려보낼 때 얼마나 기쁨으로 또 많은 것들을 후대하면서 보내고 있는지, 왕의 명령도 있었고 또 스스로 요셉이 스스로 결단해서 보내는 그 선물도 있습니다. 오늘 그 장면과 또 후반부에는 야곱에게 도착한 우리 형제들이 야곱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 요셉을 향해서 야곱이 이제 가기로 결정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길이로 말하면 형제들이 떠나는 장면부터 시작해서 도착해서 아버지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까지, 그러니까 사실은 그 사이에 길을 떠나는 또 길을 가는 그런 많은 시간은 생략되어 있는 그런 오늘 본문입니다. 21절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이제 바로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요셉은 훨씬 더 기쁜 마음으로 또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1절 첫 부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야곱 이후로부터 이제 등장했고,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너는 이제부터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라고 하는 명령을, 이름을 주셨죠. 새 이름을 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이야기에는 야곱이라는 용어와 이스라엘의 용어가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의미에 따라서 또 특징적인 어떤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때마다 그 이름이 조금씩 달리 표현되는데, 일상적으로는 야곱이라는 이름이 계속 사용되면서 그러나 어떤 의미를 부여할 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민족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그 12족장이 이제 완성이 되고 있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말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대로 할세, 이제 그 이제 떠나게 되는 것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형제들을 이제 떠나보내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22절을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이제 22절이 참 생각할 게 참 많습니다. 22절 말씀은 여러 생각을 할 수 있는 묵상의 재료가 되는 그런 말씀인데요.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그랬습니다. 여기 옷이라고 하는 것이 나왔습니다. 물론 일상적으로 그들에게 이제 새로운 어떤 신분을 상징해주는 총리의 가족이라고 하는 신분을 상징해주는 그런 새로운 존재로서의 어떤 자격, 새로운 어떤 그 존재로서의 어떤 그 어떤 뭐랄까 상징, 그런 의미로서의 어떤 옷 한 벌이라고 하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는 너희들이 자격이 달라졌고 신분이 달라졌다는 의미로 새로운 옷을 한 벌씩 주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옷이라는 지금 이 옷이라고 하는 이 하나의 그 상징이죠. 이 옷이라고 하는 상징은 요셉의 이야기 속에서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메타포로 사용되고 있죠. 제일 먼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요셉이 어떤 옷을 입었다고 그랬죠? 야곱이 무슨 옷을 입혔습니까? 요셉에게는 채색 옷을 입혔다. 채색 옷을 입혔다는 말은 노동을 하지 않아야 되는 옷입니다. 노동을 시키지 않는 옷, 그러니까 특별한 옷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야곱의 편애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야곱이 그 요셉에게 주었던 편애의 한 상징적인 어떤 표현이 채색 옷을 입혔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는 채색 옷을 입고 누구는 막옷을 입고 노동복을 입고 양 치는 옷을 입고, 양을 치는 사람들을 가축을 치는 사람들은 채색 옷이라는 것은 이 발까지 밑에까지 흘러내리는 그런 옷인데, 그런 옷을 입고는 도저히 가축을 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짧은 옷을 입고 편한 옷을 입고 그렇게 가축을 치게 되어 있는데, 채색 옷은 이것은 뭐 궁중에서나 입을 만한 그런 옷인데 그것을 입혀주었던 야곱의 편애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것을 형제들은 싫어했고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증오했고, 이런 그 어찌 보면 형제들 사이에 어떤 그 이간질이 되는, 어떻게 보면 사이가 나빠지는 하나의 도구가 되었던 것이 옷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옷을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형제들이 옷을 벗기거든요. 그 구덩이에 쳐 박을 때, 구덩이에 던질 때 그 옷을 뺐습니다. 옷을 뺐고는 결국은 어떤 옷을 입혀서 보냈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벌거벗겨진 채로 넘겨진 것이죠. 그리고 어떤 옷을 입었는지 모르지만 그는 이제 종의 옷을 입으면서 요셉은 이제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형제들 앞에서 옷이 빼앗겨지는 경험을 요셉은 했던 겁니다. 옷이 벗겨지는 경험을 한 거예요. 얼마나 처절했습니까? 그 과거의 기억, 형들이 자기 자신의 입었던 옷을 벗기는 그 경험을 하는, 처절한 경험을 했던, 그리고 쫓겨나는, 팔리는 이 경험을 했던 요셉입니다. 이 옷이라고 하는 메타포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해나가는데, 자, 이들에게 이제 화해가 일어났는데, 이 요셉이 그렇게 옷을 빼앗기고 벌거벗은 어찌 보면 그런 채로 넘겨졌을 그런 모습, 형들이 자기 자신의 옷을 빼앗았던 그 기억이, 아픈 기억이 있는데, 그리고 형들은 그것을 가지고 어디로 가져갔습니까? 그 옷을 가지고 가서 아버지에게 가서 피를 묻힌 후에 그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요셉이 죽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도록 하는 그런 도구로 또 옷을 사용했습니다. 그런 옷인데 이제 이 요셉은 그렇게 당했던 요셉이 형들에게 무엇을 주느냐 하면 옷 한 벌씩을 주는 거예요. 도리어 그들의 옷을 입혀주는 겁니다. 새로운 옷으로 입혀주는 거죠. 그리고 왕궁의 옷으로 입혀주는 것이고 신분의 상승으로 새로운 존재로서의 옷을 입혀주는 거죠. 그래서 이 각기 옷 한 벌씩을 주었다라고 하는 이 말이 상당히 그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 이 옷을 입혀주는 요셉의 마음, 나를 벗겼던 그리고 내쫓았던 그 형들에게 도리어 옷을 입혀주는 그 요셉의 마음은 어땠으며 그 옷을 입는 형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게 참 아주 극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그 정말 나에게 원수를 베풀었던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은혜로 갚는 그런 지금 모습이 옷 한 벌씩을 주었다라는 말 속에 농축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은 300이라는 의미가 무엇일지 저도 묵상을 해보는데 너무 또 과도한 묵상은 저를 피곤하게 <laughs> 할 것 같아요. 근데 은 20이 있죠. 은 20에 자신이 팔렸습니다. 형들이 은 20에 그를 팔았어요. 그리고 지금 은 30을 베냐민에게 주고 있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팔리실 때, 가룟 유다에게 팔리실 때 은 30이죠. 마태복음 27장 3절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은 30에 예수님께서 은 30에 팔리실 때에 비하면 10배에 해당되는 그런 은 300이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저도 이건 제가 정확하게 지금 정확하게 그 의미를 깨닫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어쨌든 은 300이라고 하는 많은 그 돈을 베냐민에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옷 5벌을 주었다 라고 했어요. 이거 이 다섯이라는 수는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이미 형제들 앞에서 베냐민에게 먹을 것을 5배를 주었다는 표현이 나왔죠. 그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애굽에서의 표현 중에 다섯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완전한, 정말 가득 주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많은, 그냥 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주었다, 먹을 만큼 최대한 주었다라는 뜻인데, 여기 보면 또 옷 5벌을 주었다, 최대한 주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뭐 한 벌밖에 입을 수 없는 옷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5벌을 주었다는 것은 베냐민에게는 아주 최대의 한 어떤 그 축복을 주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베냐민에게 5벌의 옷을 주고 은 300을 주었을 때 형제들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그 형제들의 마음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질투가 났을까요? 이때 왜 베냐민에게 300을 줘? 나에게는 안 주고, 이런 마음이었을까요? 아니면 왜 나에게는 옷 한 벌을 주고 왜 저 사람, 저 베냐민에게는 5을 줘? 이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여러분, 이 장면에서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형제들의 마음에 이 순간에 이 마음은 안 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베냐민에게 얼마를 더 주든 얼마나 더 많은 것을 주었든 형제들은 아무 말 할 게 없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이 달라진 상황입니다. 과거에 옛날에 아버지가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혔을 때는 분노했어요. 그리고 시기했어요. 왜 그래? 왜 그래야만 돼? 이것은 아버지가 우리를 동일하게 대우해 주셔야 되는데 왜 나한테는 이래야 되고 왜 저 아이에게는 저래야 돼? 라고 하는 증오가 있었고 시기심이 있었다고요. 그런 것이 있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이 현장에서는 물론 자기 자신이 죄를 지었다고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데 자기 자신에게 한 옷 한 벌을 주고 베냐민에게는 5벌을 주었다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가 받은 은혜가 크잖아요. 이제 요셉의 형제들은 자기가 누리는 은혜가 큰 겁니다. 아, 이것만으로도 나는 감사한 거죠. 이것이 이제 받아들인 주권적인 은혜를 이제 받아들일 줄 알게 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는 것이고 내 자신이 받은 은혜가 보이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야곱이 편애를 했다고 하지만 형제들이 그것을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때부터도 옛날에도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겁니다. 나에게도 아버지가 나에게 생명을 주셨고 아버지가 나에게도 일을 주셨고 나를 사랑해주고, 물론 다른 사람이 더 사랑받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나에게도 먹을 것을 주시고 일거리를 주시고 다른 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나도 만족하다, 은혜가 족하다 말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형제라는 이유 때문에, 그리고 우리 모두는 동일하게 받아야 되지 않아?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첫 번째 선입관 때문에, 그런 생각 때문에, 물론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억울했던 것이고 시기함이 있었던 것이고 증오가 생긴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걸 바꾸어서 이제는 다 똑같은 형제들입니다. 베냐민도 형제, 그리고 요셉과 관련해서도 다 같은 형제들이지만 베냐민에게 더 많은 것을 주는데 이제는 할 말이 없어요. 도리어 감사한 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주는 은혜가 큰 겁니다. 이 생각의 변화, 이 은혜의 자리, 이 자리가 22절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이제는 그러나 모두가 다 행복합니다. 어떤 여전히 베냐민에게는 편애가 가고 있습니다. 이건 요셉의 마음대로죠. 그러나 이것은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이제 이 주권적인 은혜를 받아들이는 거죠. 내가 받은 은혜로 족하다. 다른 사람이 더 많은 것을 받는 것, 그것은 내가 개의치 않는다. 나에게 주신 은혜가 족하다. 이 마음을 갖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 형제들의 마음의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23절 말씀입니다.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자, 아버지에게 드릴 많은 음식들과 곡식들과 또 여러 가지 물품들을 실어 놓았습니다. 다시 모시고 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러한 지금 물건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증거겠죠. 무조건 가서 모시고만 와라 하면 안 될 것이고, 또 아버지에 대한 예의를 차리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렇게 많은 것들을 실려서 보냅니다. 24절입니다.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아니, 참 이 말이 재미있습니다. 24절에 다투지 말라. 형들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투지 말라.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가면서 이제 회고하겠죠. 르우벤이 또 한마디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내가 옛날에 그러지 않았더냐. 내가 옛날에 이런 얘기 하지 않았더냐. 너희들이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런 일이 되지 않아요. 얼마나 부끄럽냐. 스스로 자기가 했던 좋은 일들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내가 나 때문에, 유다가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너는 그때 뭐 했니? 이런 얘기할 수도 있고, 너는 왜 안 나섰니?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시몬은 왜 그때 그렇게 용감하더니 너는 이번에는 가만히 있었니? 뭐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할 얘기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과거는 돌아보지 마요. 다 과거는 내려놓고 이제 앞날만을 바라보는 겁니다. 용서이죠. 이제 과거를 다시 꺼내서 자꾸 과거를 꺼내게 되는데, 상처받은 사람들이 이 과거를 꺼내는 것이, 과거는 이제 묻어두고 그것은 묻어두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앞길만 가는 겁니다. 이런 지금 부탁을 지금 요셉이 하고 있습니다. 자, 25절 말씀입니다. 이제 도착을 하고 이제 야곱에게 와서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부터는 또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25절 읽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26절입니다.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라고 지금 알리고 있는 야곱의 아들들입니다. 과거에 요셉이 꿈을 꾸었을 때 곡식단이 절을 하더이다 라고 했을 때 형제들은 시기했고 그리고 분노했어요. 어찌 그럴 수 있느냐라고 했는데 이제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을 기쁘게 이야기합니다. 이 자리에서는 아버지에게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어렸을 때 왜 꿈꾸는 거 가지고 왜 그것이 시기가 됐을까요? 그런데 정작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니까 그들에게는 기쁨이 된 겁니다. 이제는 한 마음이 된 것이고 시기하는 마음이 사라진 것이죠. 이제는 기쁘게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것이 된 것이 이제는 그들에게는 아주 자랑스러운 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자기 자신들이 팔았다는 이야기는 뺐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죄에 대한 이야기도 뺐어요. 이때 물론 이런 이야기를 하면 지금 충격이 있으니까 아버지가 아마 굉장히 분노했을 것이고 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아마 그런 의미에서 뺐겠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요셉이 잘된 이야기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그의 말을 믿지 못하고 어리둥절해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한 가지를 더 짚어가자면 이 야곱의 그 아들들이 그 야곱에게 와서 요셉의 그 땅에, 애굽 땅의 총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알려주고 있는데, 그가 그 어떤 재물이라든지 소유라든지 이것보다는 요셉이라고 하는 그 살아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것이 더 값져 보입니다. 물론 이것으로 다 연동이 되는 것입니다만은 지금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요셉의 살아있는 것이죠. 요셉의 생명이 보존되고 그가 지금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듣고 27절 있습니다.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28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모든 말로, 이 말은 모든 이야기를 다 했다. 아마도 이 이야기 속에 우리는 이제 뭐 상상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모든 말로, 요셉이 한 모든 말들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했고, 야곱은 그 말로만은 믿을 수 없었으나 수레를 보고는, 범상치 않은 수레를 보고 또 선물들을 보고는 이제 그 이야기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은 떠나기로, 요셉을 만나기 위해서 애굽으로 들어가기로 작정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말하죠. 족하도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라고 이제 마음을 먹게 됩니다.
이제 때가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을 만났을 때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근데 그때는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결국은 인간적으로 내려갔던 길이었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어려움을 당하게 하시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야곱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제 기근, 똑같은 기근의 상황인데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이제 가족과 함께 살게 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 내려가고 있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 이제 그 편애를 극복해 나가고 있는 형제들의 모습, 그리고 서로 우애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가면서 우리 혹시 우리들의 삶 속에 화해해야 될 일들이 있는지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